안녕하세요. 초코민트입니다. 옆에는 모찌님이 있어요.
오늘은 음, 그 미니어처 토핑으로 매니큐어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준비물 소개를 먼저 해드릴게요. 미니어처 토핑이랑 매니큐어를 준비해 주시고, 자, 이런 미니어처 토핑이랑 매니큐어가 많죠. 이런 매니큐어들을 준비해 주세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손을 손에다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무줄은 펴주시고요. 우선 저는 음, 초코민트님 손가락에다 해드릴 건데, 음, 우선 투명 매니큐어를 나중에 칠해도 되고 아니면 처음 나중에 두 번에 다 칠해주셔도 되는데, 음, 저는 우선 마지막에 그냥 한 번에 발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선 원하는 색깔을 골라주세요. 네, 우선 첫 번째 색깔은 투명 색깔입니다. 첫 번째는 투명 색깔인데 손을 대주시고, 아, 냄새. 우선 여기 쪽 손가락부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르기 전에 그렇게 꼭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티는 별로 안 나지만, 음, 너무 큰가? 이 정도. 여기 좀 반들반들한 데 있죠? 여기를 해주었고요. 그 다음 토핑을 골라주실 건데, 토핑은 여기, 여기도 있으니까 여기 걸로 하겠습니다. 손을 대주세요. 음, 민, 그쵸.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음, 마르고 보여드릴게요. 네, 그리고 조금 말랐을 때 같은 경우에 한번 덧칠을 해주십니다. 꼼꼼하게 키위까지, 토핑까지 음, 되게 꼼꼼하게 칠해주시면 됩니다. 네, 다른 손가락까지 같은 방법으로 해드, 해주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